안녕하세요. 시월 팔 일 오늘은 어떤 흥미로운 역사적 사건들과 위대한 인물들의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? 함께 시간 여행을 떠나 과거로 돌아가 봅시다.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사변 명성황후 시해, 천구백십 년 미국 캘리포니아 한인들 의용훈련대 조직, 천구백오십오 년 한글학회 우리말 큰 사전 속간 착수, 천구백칠십칠 년 서울대 김정룡 박사 B형 간염 예방 백신 개발, 천구백구십사 년 박경리 토지 완간, 천구백구십칠 년 김정일 국방위원장 노동당 총비서 취임 권력승계 공식 선포, 천팔백칠십일 년 미국 시카고 대화재 발생, 천구백십이 년 제일 차 발칸 전쟁, 천구백십구 년 미국 금주법 가결, 천구백육십칠 년 체게바라 체포. 오늘 태어난 주요 인물. 천팔백오십 년 프랑스 화학자 앙리 루이 르 샤틀리에, 천구백삼십이 년 법정 스님, 천구백사십구 년 미국 배우 시고니 위버. 오늘 일어난 다양한 역사적 사건 중 꼭 알아야 할 내용만 간추렸습니다. 오늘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중요한 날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